어야 어야 에 뛰어라 사랑도 매화로다. 어저께 밤에도 나가자고 그저께 밤에는 구경 가고 307호 39호선에 돌바닥 좋구나 매화로다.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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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뛰어라 사랑도 매화로다. 나 돌아간대 나 돌아간대 떨떨거리고 나 돌아가는구나 좋구나 매화로다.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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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춘향이 울어라 사랑도 매화로다.
네, 명창, 노대경 명창, 남미경 명창님의 합창으로 들으셨습니다. 이번에는
이에 춘향아, 이 좋은 경치에 우리 암사동 선사유적지에서 사랑가를 하고 한번 놀아봅소.
아이고, 부끄러워서 어찌 엎어놓는단 말이오. 걷는 방 어머니가 아시면 어떻게 하실라고 그러시오.
너희 어머니는 소십배보다 훨씬 더했다 하더라. 천만 말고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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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아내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떼뜨리고 강릉 백청을 따르르르르 부어 신랑 발라버리고 붉은 쪽 우뻤다 반간진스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당동지 치루연이 애가지당 참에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네 무엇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앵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귤병 사탕의 와당을 주랴. 안돼도 내 사랑아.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을래? 지금 털털 개살고 작은 이도령 서는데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안돼도 내 사랑아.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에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빵긋 웃어라 입속을 보자. 안돼도 내 사랑아. 예, 춘향아, 나도 너를 업었으니 너도 날 좀 업어다오.
도련님은 나를 개벼서 업었지만 나는 도련님을 무거워서 어찌 업고 논단 말이오.
내가 널더러 무겁게 업어달라더냐? 내 양팔을 네 등 위에 얹고 징금징금 걸어다니면 다 그 안에 좋은 수가 있느니라. 춘향이가 이제는 아주 파급이 되어서 도련님을 낭군자로 업고 노는디?
둥둥둥 내 낭군, 어허 둥둥 내 낭군. 도련님을 업고 보니 좋을 호자가 절로 나 부영 작약의 모란화 담화봉접이 좋을호 소상통정 700리 일생을 보아도 좋을 화로구나. 둥둥 하둥둥 어허 둥둥 내 낭군.
도련님이 좋아라고 이 춘향아 말 들어라. 너와 나와 유정 헌이 정자 노래를 들어라. 당장강수 유원객정 하교 불사 선일 강수 남정 성문남포 불승정 무인불기 송화정 하염대수 이유정 상태육경 백반 조정 수허인정 복업소방정 일정실정을 논정하면 네 마음 일편단정 내 마음 원형이정 양일심정 탁정타가 만일 파정이 되어들면 복통절정 걱정되니 진정으로 안정하자 그정자 노래라.
네, 우리 춘향가 중에서 사랑가, 이도령과 춘향이 즐겁게 재미있게 깨가 쏟아지도록 연애하는 그런 대목이었습니다. 근데요, 바라춤은 우리 임춘옥 여사님께서 추어주시겠습니다. 임춘옥 여사님은 아까 심청가 중에서 심청이 어머니를 무덤에 묻고 내려와서 신세 한탄하면서 심청이를 안고 다니면서 젖먹이던 대목까지 해주셨던 그 임춘옥 여사님이십니다. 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도아리랑 이렇게 세 곡을 들려주시겠습니다. 소리를 해주실 분은 강봉봉 명창님, 강명인 명창님, 강덕미 명창님, 김보경 명창님, 그리고 이진주 학생, 그리고 장구에는 이상철 우리 동호회 회장님, 그리고 북반주에는 이해조 사무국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에라 만수 에라 대시냐 대활연으로 설설이 날이 서서 에라만수 에라 대신이로구나. 놀고 놀고 놀아 봅시다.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이때 성주는 화가 성주, 처집 성주는 처가 성주, 한태간의 공대 성주, 천년성주, 이년성주, 27에 3년성주, 37 4년성주, 마지막 성주는 57이로다. 대활연으로 설설이 날이 소서. 반갑네 반가워 설순풍이 반가워. 더디도다 더디도다 한양행차가 더디요. 남원 옥정 추절이 들어 이월 춘풍이 날 살렸구나. 에라 만수
에라 대신야 대활연으로 설설이 날이 소서. 왕왕한 북소리는 태평여돈을 자랑하고 불이 부는 피리소리 쌍봉왕이 춤을 추고 소산발중적 대소리 어깨춤이 절로 나도다. 에라 만수 에라 대신야 대활연으로 설설이 날이 소서.
세월아 가지 마라. 아까운 청춘이 가는 천중세월 인중수요 춘만 큰공 복만 가라. 어길 탓에 속인심 나날이 달려 변곤이로다.
에라 만수 에라 대시냐 대활연으로 설설이 날이 소서. 청천에 등기로다. 네가 어디로 행하느냐, 조상으로 행하느냐, 동정으로 가자느냐. 조상동정 어디다 두고 여관 한 등에 장모리로다. 에라 만수 에라 대시냐 대활연으로 설설이 날이 소서.
나경서 심리허에 묻고 낮은 처무덤 영웅허리 몇몇이면 절대 가인이 그 누구냐. 오락중무 밑백년 선행나기 편시촌 아니 놀고 무엇하리 한성정서를 내어 조그맣게 배를 모아 한강의 비어놓고 술이며 한줌만이 싫어 술로서 배 띄워라. 강릉경 포대로 가자.
에라 만수 에라 대시냐 대활연으로 설설이 날이 소서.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아라리가 난데
춥냐 덥냐 내 품 안으로 들어라. 베개가 높고 나거든 내 발을 피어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에 잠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속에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놀아가서 놀아나가서 저 다리 또 다시도록 놀아나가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날 달려 가거라 날 달려 가거라. 이 심중에 꼭 있거든 날 달려 가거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성산에 지는 애는 지고 싶어서 지느냐, 날 버리고 가시는 님 가고 싶어서 가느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